그 뭡니까?
처음에 들어올 때 계획했던 억대농부, 억대농부.
아,
오늘도 바로 나왔지? 우리 농촌에서는 비가 오는 날은 쉬는 날이에요. 뭐 토요일, 일요일 이런 거 없거든요. 오늘은 좀 비가 좀 내리는 날이라서 마음과 몸과 정신을 충전도 할 겸 좀 쉬고 있는 상황에서 또 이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는 우리 유튜버로서 또 가만 앉아 있을 수 없겠더라고요. 그래갖고 오늘은 저희에 대해서 좀 소개도 좀 해드릴 겸 그렇게 한번 남겨보려고 합니다. 야, 니 진행한다며 진행해라 빨리.
아, 맞다. <laughs> 본인 소개부터 해주시겠습니까?
본인 소개. 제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그 경상북도 청도에서 농사를 짓고 있는 36살 두 아이의 아빠입니다. 지형이라고 합니다. 지형. 지금 말하고 있는 사람은 제 동생 태형이고요. 그래서 저희는 저희 채널을 두형으로 만들었거든요.
농촌으로 오게 된 계기가 따로 있습니까?
농촌. 저도 지금 보면 아직 되게 젊은 나이에요. 36살이면 되게 젊은 나이인데 대구라는 지역에서 회사 생활도 하고 제 개인업도 한번 해보고 뭐 이렇게 생활을 하다가 이제 저희 어른들 맞지? 아버지?
음,
저희 어른들께서 옛날부터 한 20, 30년 전부터 하고 계시는 농업이라는 이 분야에 이제 동생이 먼저 시작을 했고, 저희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태형이는 지금 농촌에 들어온 지 한 5년, 6년 정도 된 이제 조금 베테랑으로 가고 있는 시기의 농사꾼이에요. 저도 그 과정을 좀 밟으면서 좀 도움을 받으면서 농사를 지으려고 들어왔는데, 농촌으로 온 계기라고 하면은 사실 뭐 어떤 산업적인 부분에서 봤을 때 이 먹거리가 나중에는 굉장히 이제 비전이 있을 것 같더라고요. 뭐 예전에는 사실 농촌에서 농사를 짓는다라고 하면 되게 좀 안 좋은 직업? 뭐 좀 비하된 뭐 직업?
맞지.
뭐 표현이 좀 이상할지 모르겠지만 무슨 말이라고 알아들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요즘은 이 직업에 대한 개념이 아예 바뀌었잖아요. 지금 뭐 시골에서 농사를 짓는다고 해서 뭐 어렵다, 힘들다, 뭐 경제적으로 어렵다, 뭐 단순히 그렇게만 볼 수는 없거든요. 그래서 뭐 경제적인 비전을 보고 사실 들어온 건 맞아요.
어, 그러면 이 농촌에서 이제 일을 배우는데 유튜브도 같이 하게 됐는데 그 유튜브를 같이 하게 된 계기가 또 따로 있습니까?
아, 유튜브. 사실 지금 시골에서 보면 농사를 지어서 지금 어른들이 농사를 짓고 계시는 분들 보면 농사를 열심히 지어서 이제 뭐 판로 개척에 대한 어려움을 너무 많이 겪으세요. 판로 개척에 대한 어려움을 너무 많이 겪다 보니까 사실 저희 같이 젊은 사람들은 어떤 SNS나 인터넷이나 이런 환경에 굉장히 많이 노출이 돼 있는 그런 환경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어른들보다는 조금 더 쉽고 또 유리하게 이제 우리 농장을 또 홍보도 해볼 수 있고, 추후에 어떤 이제 농작물이나 이런 물건들에 대한 이제 광고나 뭐 홍보 효과를 좀 기대해 보고 싶기도 하고, 단순히 이제 홍보 효과를 기대한다기보다는 사실 이제 저희도 구독자분들이 이제 1000명, 1500명 이렇게 구독을 해 지금 주시는 과정에서 유튜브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좀 스토리텔링을 만들어 보고 싶은 생각이 많이 들었었어요. 한 해 이렇게 농사를 지어서 뭐 어떤 때는 이런 농작물이 나오고 좀 더 뒤에는 또 이런 농작물이 나온다. 그런 농작물들을 어떻게 키웠다, 이런 과정들을 서로 공유를 하다 보면 아마 보시는 분들도 좀 더 믿음을 가지시고 저희 청도 여기 낙산골 농장에 대한 어떤 믿음을 더 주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태형이하고 같이 이제 유튜브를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해서 시작한 게 된 것 같아요.
어, 아, 그러면 이제 앞으로의 계획은 뭐 어떻게 되십니까?
사실 지금 저는 귀농 1년 차예요.
맞지?
올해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사실 아는 것도 별로 없고, 아버지한테도 배워야 되고 또 태형이한테도 동생한테도 이제 배워야 하는 입장인데, 일단 일을 열심히 배워야 되겠죠. 저희가 유튜브에도 뭐 영상을 올리고 하지만은 집에서도 어떤 뭐 농작물에 대한 기술적인 부분들을 배울 게 분명히 많이 있고, 또 밖으로는 저희가 뭐 제가 그때 농민사관학교나 이런 뭐 교육기관들에 가서 또 여러 가지 교육을 또 받고 있는 입장이에요. 그런 것들을 받으면서 유튜브도 같이 좀 더 성장을 시켜 나가고 이제 농작물에 대해서 배우고 열심히 배워서 사실 앞으로의 계획이라고 얘기하면 딱 한 가지 제가 가지고 있는 계획이 있어요.
그 뭡니까?
처음에 들어올 때 계획했던 억대농부.
아, <laughs>
아까 처음에 그 시골로 들어오게 된 계기라고 말씀드렸듯이 사실 뭐 말씀했던 것처럼 경제적인 부분에 대한 어떤 비전을 보고 들어온 건 확실해요. 확실하고 빠른 시일 내에 억대 농부가 되는 거, 그게 제 계획이고, 또 유튜브를 키워나가면서 이제 구독자분들하고 이제 시골 생활, 시골 라이프 이제 이런 거 많이 보여드리면서 즐기면서 일할 수 있는, 뭐 도시에서는 너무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사람들에 대한 압박을 너무 많이 받고 이러다 보니까 좀 그랬었는데, 사실 시골에 들어와서 저희 그 영상 남겨드린 거 보면 아시겠지만 저희는 나름대로 재미있게 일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즐겁게 일하고 뭐 즐겁게 영상도 올리고 즐겁게 하다 보면은 나중에 계획하고 있는 억대 농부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?
그렇겠지. 아, 그러면 마지막으로 남기고 싶은 말이 또 따로 있으십니까?
저희 그 유튜브 이렇게 봐주시는 구독자분 여러분들한테 너무 일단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저희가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유튜브에다가 차곡차곡 저희가 뭐 일기를 만들듯이 올려볼 예정이에요. 그렇게 보면서 구독자 여러분들도 아, 얘네들 일기가 이렇구나 저렇구나 뭐 재밌게 보시다가 얘네들이 하고 있는 거 저 물건 농산물도 좋아 보인다 라고 하시면 좀 하나씩 더 사주시고 뭐 그렇게 <laughs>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 마지막 말씀은 구독도 좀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 좀 그렇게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그리고 이 영상 봐주시는 그냥 여러분들한테 감사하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